안녕하십니까? 힐링 메신저입니다. 오늘의 책 내용 인간의 곤경의 일부입니다. 삶의 질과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문제는 당신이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혹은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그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충 이런 식으로 대꾸할 것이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순간들이 있지요. 하지만 단 1초도 지속되기를 원하지 않는 순간도 있어요. 아무튼 난 이 안이 평안해지도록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것이 인간이 처한 곤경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그 안에서 산다는 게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럴듯한 설명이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것이 왜 그런지를 이해하기 위한 초석을 놓아왔다. 우리는 저항했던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내부에다 이미지, 곧 삼스카라를 평생 동안 차곡차곡 저장해왔다. 이 저장된 이미지들을 가지고 우리는 자신의 호불호와 세상이 그에 맞추어 굴러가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등의 신념이 망라된 자아관념을 구축했다. 그런 노력이 성공하면 내면도 대체로 아늑해졌고 실패하면 아늑하지 못했다. 외부 세계의 모든 사건은 그 사건이 발생하게끔 그 자리에 모여든 모든 에너지들의 합작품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건들의 이런 에너지 흐름이 당신 안으로 들어올 때 그것은 당신의 마음과 가슴을 뚫고 지나와 결국은 당신의 의식 속으로 녹아들어야만 한다. 당신이 의지를 동원하여 어떤 경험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으면 그 에너지 흐름은 계속 움직여 가기 위해 다른 길을 찾아내야만 한다. 에너지는 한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 에너지는 힘이어서 의지의 저항에 부딪히면 제자리를 맴돌 수밖에 없게 된다. 그것이 에너지가 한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 소용돌이는 창조계에서도 매우 강력한 힘이다. 그것은 사물로 하여금 계속 움직이면서도 한자리에 머물 수 있게 한다. 이것이 삼스카라가 형성되는 과정이다. 과거로부터 저장된 이 에너지 패턴은 풀려나려고 늘 애쓰지만 당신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것을 다시 아래로 밀어넣는다. 이제 당신은 삼스카라가 어떻게 당신의 삶을 이끌고 다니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첫째, 그것은 제멋대로 수시로 올라오는데 그것만으로도 고통을 일으킨다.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당신은 내면에서 살기가 편안하게 만들어줄 상황을 꾸며내는 일에 거의 평생을 바친다. 어떻게 하면 그 안이 편안해질지를 궁리해내기 위해 당신은 결국 똑똑한 분석적 마음에 의지하게 된다. 당신의 마음은 어떤 방법이 먹힐지 상상을 해가면서 이 작업을 해낸다. 마음은 없는 것을 지어내고 그것을 현실이라고 믿는 게임을 시작한다. 상상 속에서 이런 생각을 떠올리면 그것이 장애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느껴볼 수 있는 것이다.
당신은 세상이 어때야 자신의 성미에 맞을지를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다. 이 사람이 이러면 어떨까? 저 사람이 나에게 그런 말을 안 했으면 어떨까? 직업을 바꿔 사장이 돼서 남의 말을 듣는 대신 사람들이 내 말을 듣게 하면 어떨까? 당신의 개인적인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은 당신의 기분을 띄워줄 삼스카라에 세상을 맞추려고 아니면 기분을 구겨놓을 삼스카라를 피하려고 애쓰는 와중에 일어나는 일이다. 어느 쪽이든 간에 삼스카라가 당신의 삶을 끌고 다닌다. 속상해하지는 말라. 그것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늘 일어나고 있는 일이니까. 이제 당신은 우리가 곤경이라 부르는 그것에 대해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당신은 그 안에 있다. 그리고 거기서 편안치가 않다. 그래서 당신은 거기서 편안하려면 매사가 어떻게 굴러가야 한다는 식의 관념 체계를 구축해냈다. 조심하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을 그런 요구를 만족시키느라 정신없이 버둥거리며 살게 될 것이다. 이 같은 삶의 짐의 완벽한 예는 세상에 널린 걱정이라는 습관이다. 당신은 왜 걱정하는가? 걱정을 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밖에 없다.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할까봐 걱정하거나 아니면 원치 않는 일을 마주칠까봐 걱정하는 것이다. 이것이 당신으로 하여금 바깥 세상으로 나가서 필요를 메울 일을 하도록 몰아낸다. 하지만 불편의 근원은 과거에서 온 저장된 패턴이다. 당신은 내부의 이 패턴들을 달래려면 바깥 세상에서 뭔가를 해야만 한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저장된 패턴을 제거해주지 못한다. 사실 그것은 과거의 패턴에 대한 당신의 노예근성만 강화시킬 뿐이다. 그것은 오래도록 계속해서 당신을 괴롭힐 것이다. 예컨대 삶에서 특별한 사람이 곁에 없어서 외로움을 느낀다고 해보자. 이것은 완벽하게 정상적인 상황처럼 보인다. 그러나 진실은 삶에서 특별한 누군가를 가진다는 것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당신의 발버둥이다. 그것이 외로움의 원인을 처치해주지는 않는다. 그것은 음식을 잘못 먹고 배가 아파서 소화제를 찾고 있는 경우와도 같다. 그때 누가 왜 배가 아프냐고 묻는다면 제발 소화제가 없어서라고 대답하지는 말라. 소화제를 찾는 것은 배앓이를 진정시키려는 노력일 뿐이다. 그것은 배가 아픈 원인과는 상관없다. 소화제가 당신을 잠시 편안하게 해줄지는 모르지만 식습관을 바꾸지 않는 한 배앓이는 돌아올 것이다. 불편을 달래기 위해서 당신이 하고 있는 많은 일들이 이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당신도 깨달을 것이다. 내면의 상태를 즐긴다는 것이 외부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뜻은 아니다. 당신에게 바깥 세상과 상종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깥 세상으로 나가지는 말라는 것일 뿐이다.
외부 세계는 내부의 장애물을 처리해주지 못한다. 외부 세계가 해줄 수 있는 일이란 기껏해야 에너지가 잠시 장애물을 피해가도록 해주거나 너무 자주 부딪히지는 않게 해주는 것뿐이다. 이것이 숨을 좀 돌릴 수 있게는 해주겠지만 장애물을 제거해주는 것은 아니다.